안녕하세요. Amy장입니다. 오늘은 Queens county에 위치한 Ridgewood 지역의 Attached 3 Family House를 소개합니다. Queens county의 Ridgewood 지역은 Maspeth, Middle Village, Glendale 지역과 Brooklyn 지역의 Bushwick과 East Williamsburg에 근접해 있습니다. Attached 3 Family House의 밖의 모습에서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Common Area가 있습니다. 우선은 2층과 3층의 아파트를 보시겠습니다. 2층 아파트의 입구에서 보시면 바로 living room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깔끔하게 꾸며져 있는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연결되는 바로 dining room area를 보시고 있고요. 바로 오른쪽으로는 깨끗하게 꾸며진 kitchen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Kitchen을 지나면 이렇게 첫 번째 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방을 지나서 들어오시면 main bathroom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층 아파트로 가보실까요? 문에서 들어가면 바로 living room과 깨끗하게 꾸며져 있는 마루바닥의 dining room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2층과 마찬가지로 부엌이 있고요. 첫 번째 방으로 연결됩니다. 첫 번째 방을 지나면 이렇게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두 번째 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서 세 번째 방은 바로 연결됩니다. 3층에 있는 full bathroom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층으로 가보실까요? 이 3 Family House는 지하실이 없고 walk-in apartment로 연결되는데요. Living room과 또 kitchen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층 아파트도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방과 또 화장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tenant들이 사용할 수 있는 laundry room도 있습니다. 1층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데요. 바로 backyard의 모습입니다. 집의 lot size는 20 by 101.75, 빌딩 size는 22 by 55고요. Zoning은 R5B입니다. 이 지역은 퀸즈와 브루클린 경계에 걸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양한 주거 옵션이 있어서 대략 77% 이상의 주민들은 집을 임대하고 있습니다. 집 근처로 버스 Q39과 M Subway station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투자 가치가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가격은 138만 달러이고요. 부동산세는 $7,455 그리고 3,300 living square feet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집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미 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